안녕하세요. 불리온뱅크 유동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예, 오늘의금시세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도 예상이 적중을 했는데요. 어, 지금 전체적으로 우크라이나 지역의 지금 소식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지역에 지금 전쟁 우려감, 어저께 이제 그 미국 대사관도 지금 키예프 쪽에서 빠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그 전쟁에 대비하는 모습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전자산 선호 심리 자극에 영향이 있고, 특히 이제 러시아 국부은행에서 국부펀드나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어, 금을 매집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항상 전쟁의, 전쟁인 순간에 현금은 금밖에 없습니다. 화폐는 전시에는 다 종이기 때문에 아, 러시아에서 금을 매집했다라는 것도 상당 부분 좀 자극적으로 들릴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전쟁이 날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니까 안전자산 선호 심리 아, 자극하고 있고, 특히 러시아에서 금 매집 아, 꾸준히 하고 있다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지금 중앙은행 매입세에 들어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럼 뭐 제가 음, 이월 초부터 말씀을 드렸죠. 중앙은행 매입세가 들어왔다고. 자, 유가는 지금 현재 또 우크라이나 지역 그 문제 때문에 구십오 달러를 돌파했어요. 더블유티아이. 그리고 또 안전자산 의미로서 미국 달러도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의 경우에는 미국 달러도 상승하고 골드도 같이 상승하는 이 상관관계가 같습니다. 상관관계가 역관계가 아니라 순관계예요. 그래서 미국 달러도 사, 아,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국내 금가격은 이십칠만 삼천 원에서 이십칠만 삼천오백 원, 원달러 환율은 조금 약세를 보였지만 진, 아, 지난주, 아이고, 전일 대비 이천 원 상승했습니다. 아, 금가격은 십이 불 오십오 센트 올랐어요. 어, 실버도 올랐고, 어, 지금 원달러 국내 통화가 더 강합니다. 근데 이 미국 구, 그 달러와 지수, 어, 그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구십육 점 이로 구십육을 회복했습니다. 회복하면서 미국 달러 강세를 보였고, 채권도, 어, 일 점 구오에서 일 점 구칠로, 어, 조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도 다시, 어, 이 점 영대로 재돌파하지 못했지만 여전히 일 점 구 후반대에, 아, 채권 가격이 머물러 있습니다. 자, 특히 이제 원자재 지수 씨알비, 어저께 뭐 골드만삭스의 그 보고서에서 그 원자재에 투자하라는 이제 뭐 그 조언들이 나왔다는 보고서들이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원자재 시장의 가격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 우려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원자재 쪽에 투자자들이 좀 몰리는 그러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유는 구십오 불, 전기동 거의 만 불에 육박하는 수준에서 가격이 형성이 돼 있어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이것도 이제 같이 움직였어요. 좀 올랐는데 역시 러시아발 비트코인도 이런 것들이 하나의 그 전쟁 위험에 대한 대비다. 왜? 러시아에서 자산을 숨길 수 있는 것도 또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시에 오히려 이 가상화폐가 아, 그 송금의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상당 부분, 어, 반영이 됐다. 그래서 올랐다. 아, 지금 나스닥, 에스앤피, 다우존스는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일단 그 산업에 대해서 매파적인, 아, 정책도 우려가 좀 있고, 올해 그 취업난은 없어졌는데 일할 인력이 없어지면서 조금 경기는 죽고, 어, 워낙 또 확진자들이, 에, 많이 발생을 하니까 이 경기가 그만큼 살아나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오늘 확진자가 좀 줄긴 했는데 확진자가 뭐 백만에서 오십만, 칠십만, 막 뭐 삼십만, 아, 이 정도 되니까, 아, 전체적으로, 어, 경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어, 연준에서는 지금 인플레이션 올라가니까 매파적 정책, 어, 계속 우세하니까 주식시장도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도 올랐고 채권 달러 다 올랐고 원자재도 올랐고 암호화폐도 올랐고, 어, 주식시장만 좀 빠졌습니다. 요게 이제 미, 미국장인데요. 지금 미국장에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요. 어, 어저께도 올랐고, 어, 지금, 어, 그저께도 올랐고, 이 미국장에서 점진적으로 조금씩 올라오면서, 어, 천팔백칠십 대까지 좀 강하게 치고 있어요. 저는 조금, 음, 일단은 우크라이나 지역 이게 지금 천, 천팔백오십을 완전, 완벽하게 돌파를 했는데 천팔백칠십까지 돌파하고 이후, 어, 천팔백구십까지는 도전해 볼 가능성이 있으나, 연준 가격으로 보면 이게 이제 그 기술적인 분석에서 보면 천팔백칠십 대가 일 차 저항선입니다. 이, 이 저항선을 뚫어야 천구백 선으로 완전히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 천구백칠십, 천팔백칠십 선에서 저는 관망세를 보이다가 소폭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은 있다. 이 차익 매물이, 어, 그렇게 크게는 안 나오지만, 음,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다. 그렇지만 아, 지금 이제 특이사항으로 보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요. 워낙 지금 뭐 전쟁에 대비하고 있는 국가들이 많고, 어, 지금 유럽 그 지도자들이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푸틴, 음, 대통령과 협상을 통해 가지고 이 전쟁 발발을 막으려고 하는 그러한 입장들이 좀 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쟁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제 협상이 불발이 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 가격이 아래쪽으로 보기에는 다소 좀 부담스럽습니다. 이 뭐 전쟁이 터질지 안 터질지는 뭐 누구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만 전쟁이 터질 경우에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크죠. 지금 천구백 선을 단박에 뚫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그러한 움직임 때문에 차라리 지금은 매수 포지션이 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다만, 어, 지금 천팔백칠십에서 어, 라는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여기 아까 이제 그 차트상으로 보면, 차트상으로 보면 요때 어떤 그, 그 최고점, 예, 요 임박해 있죠. 이때 일부 차익 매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익 매물, 소폭 차익 매물로 나오게 되면 다시 천팔백오십으로 물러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차익 매물 문제로 인해서 저는, 음, 어, 소폭 빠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전쟁이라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이 항상 편하다. 아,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그 에프오엠씨 지금 매파적 발언이 예상이 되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원자재의 상승세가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 가격도 쉽게 빠지기는 어렵다. 근데 추가적인 매파, 아, 이적인 발언은 어, 다음 주나 이번 주 말 정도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왜? 오늘, 음, 그 생산자 물가지수, 어, 소매 판매지수, 그 다음에 십칠 일 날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발표가 되거든요. 이거의 영향이 상당 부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까지, 이, 오늘서부터 약간 좀 매파적 발언이 예상이 됩니다. 아, 이것이 약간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는 이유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지금 우크라이나 지역에 대한 그 돌발적, 돌발적 그 변동 요인, 전쟁 요인이기 때문에 그래도 위쪽에다가 일단은, 어, 어, 일단 그 매수 포지션이 편하다. 이것은 지금 며칠 전서부터 계속 제가 해오던 얘기예요. 어, 지금 조금 빠질 수는 있어요. 그래도, 어, 지금 전쟁을 앞둔 상황에서 매수 포지션이 편하고, 어, 매파적 정책 분명히 나옵니다. 이번 주, 어, 소비자 물가지수, 소매 판매지수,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매파적 얘기가 분명히 들어갈 수 있, 있을 거예요. 어, 긴축 정책을 할 것이다, 해야만 한다라는 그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예, 있기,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영향으로 금 가격이 단기적으로 소폭 빠질 수가 있어요. 차익 매물. 그러나 우크라이나 지역 꼭, 어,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포지션이 편합니다. 항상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금가격, 이, 어, 이 저기 뭐야, 금 가격이나 대선이나 똑같습니다. 정치나 아, 생물입니다. 어디로 튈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저희 그 실시간 금티비 이것이 굉장히 항상 최신 정보를 가장 업데이트 할 수 있는 좋은 정보고, 아, 그것을 바탕으로 불리온뱅크 앱에서 가격 움직이는 거 반드시 확인하셔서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보다 싼 데에서 사시면 그거는 싸게 사시는 거니까 가격 비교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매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불리온뱅크 앱 그 실제 가격을 뭐 보시고, 어, 좋은, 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